존나 빡치는 거 알려줄까? 내 유튜브 성비가 뭔 줄 알아? 성비가 보여줄게 지금. 내 진짜 존나 어이없어. 남자 것들이 나를 존나 봐. 왠 줄 알아? 내가 존나 동경의 대상이니까. 존경의 대상이니까. 지네는 나처럼 못 사니까. 약간 영상으로 만족을 하는 거지. 진짜 한남다워, 맞지? <laughs> 존나 어이없어. 야, 한남들 정신 차려. 니네가 내 될 수 있을 것 같아? 잠시만, 이거 시청자층 어떻게 보지? 봐봐. 좀 이따 보여줄게. 아, 좀만 기다려. 아, 존나 기다릴 줄 몰라? 존나 빡쳐. 남성이 83.5%. 와. 근데 남자들은 돈이 안 돼. 여자들이 돈이 돼. 왠 줄 알아? 여자들이 그거, 그 뭐더라? 그거 뭐지? 그 여자들이 광고를 보고 살 확률이 더 높아가지고 여자가 단가가 더 높게 책정돼. 남자들 그냥 꺼져. 아씨, 존나 빡쳐.